트럼프의 전략적 선택, 한국과의 관세 협상, 기회인가 위기인가, 미국 탄핵인가. 아, 여러분, 오늘은 미국과 한국 간의 관세 협상을 둘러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살펴보고 그 속에 숨겨진 리스크와 전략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이시트 원만커머스 트럼프가 휘말릴 경우 생길 수 있는 정치적 위험. 만약 이번 한미 관세 협상이 실질적인 성과 없이 체결될 경우 트럼프는 미국 내에서 심각한 비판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명확한 실익 없이 외교적 성과만 부풀리는 결과는 미국 노동자와 산업계의 분노를 촉발시키고 트럼프가 한국의 불량 정권에 정당성만 부여했다는 프레임으로 공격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하스마는 현재 이재명 정권은 삼 대 조작으로 여러 국제적, 국내적 정권의 정통성 논란 속에 있습니다. 그런 정권과 구체적 이행 없이 무조건적인 협정을 체결한다면 트럼프는 민주당뿐만 아니라 자신의 보수 진영 내부에서도 외교 실패로 비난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리쇼의 이슈베나토리나 민주당의 예상되는 공격 프레임은 무엇인가? 이미 민주당 측에서는 트럼프의 외교 행보에 대해 준비된 공격 프레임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포함될 것입니다. 또 속았다. <laughs> 니네는 즉 한국은 실행도 하지 않을 공약을 내세우고 미국은 또다시 희생당했다는 프레임, 미국 일자리를 팔아넘겼다. 관세 완화나 기술 이전이 실제 고용 손실로 이어질 경우 이 비난은 정치적으로 매우 치명적입니다. 정통성이 없는 불량 정권에 면죄부를 주었다. 인권, 경제, 신뢰성 논란이 있는 이재명 정권에 대해 정당성을 부여한 외교라는 낙인이 찍힐 수 있습니다. 실행 없는 쇼였다. 협정이 쇼에 불과하고 실질적 이익은 없었다는 이미지가 고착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가 단기적인 정치 이벤트로 접근한다면 그 대가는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그 메이저원, 세로마는 번치, 세리원츠 포인트는 그렇다면 트럼프의 바람직한 전략은 무엇인가? 이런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취해야 할 전략은 분명합니다. 조건부 이행 조항을 명확히 하라. 한국 정부가 약속한 사항이 실제로 이행되는 것을 확인한 뒤 단계적으로 관세 혜택을 제공하는 방식이 바람직합니다. 점검 메커니즘 구축이 필수입니다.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단위로 이행 상황을 정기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미국 유권자에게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산업 연계 협상 구조로 재편하라. 단순한 국가 간 협상에서 벗어나 미국의 자동차, 반도체, 농업 등 주요 산업계와 직접 연결된 형태로 협상을 재설계해야 합니다. 이는 국내 일자리 창출 효과와도 직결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 리스크를 공개적으로 명시하라. 트럼프는 이번 협상과 관련해 이 정권과의 협상은 조건부다라는 메시지를 명확히 내보냄으로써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정치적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재선에 성공하시려면 단지 정제된 외교 언어나 단기적 이득만을 바라보셔서는 안 됩니다. 음, 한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出面如分，什么如众. 정치의 기술은 권한을 적절히 나누는 데 있고 통치자의 권위는 실질적이고 무겁게 작용할 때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대통령께서는 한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매우 신중하셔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국제사회에서 정통성 논란이 큰 상태이며 그 정권과의 실속 없는 합의는 미국 내 산업계와 유권자들에게 정당성 없는 정권에 면죄부를 준 것이라는 프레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비자의 교훈을 되새겨야 합니다. 권한과 책임은 분산 구조로 설계되어야 하며 대통령의 권위는 단호하고 실제 이익이 따르는 협상 방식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실행 없는 합의는 쇼로 치부될 것입니다. 그 결과 대통령께서 구축하신 보수 진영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정치적 리더십은 무게로 입증되는 것이지 말로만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주제, 손자병법으로 본 외교 리스크 분석. 이제는 손자병법에서의 전략적 통찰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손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知彼知己百战不殆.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재명 정권과의 협상에서 그들의 정통성 문제, 국내외 신뢰 부족, 이행 가능성에 대한 의문 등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꿰뚫어야 합니다. 즉 대통령께서는 이재명 정부를 동맹이 아닌 검증의 대상으로 설정하셔야 합니다. 조건 없는 협정 서명은 곧 정치적 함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정허 이시성. 정면으로는 화합하고 기습으로는 승리하라. 지금 민주당은 정면으로는 평화와 외교를 말하지만 실제로는 언론과 여론전, 에스엔에스 프레임 공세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행보를 또 속았다, 일자리를 팔아넘겼다 하는 방식으로 공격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러한 기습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협상 전부터 이행 조건과 검증 기구를 명확히 설정하시고 산업계와 연계된 전략적 구조로 협상을 설계하셔야 합니다. 또한 공개적으로 리스크 경고 메시지를 미국민에게 전달함으로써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정치적 방패막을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이천삼백 년 전의 고대 철학자 한비자는 트럼프 대통령께 경고합니다. 이번 한미 관세 협상은 단순한 무역 이슈가 아니라 대통령님의 재선 성공 여부를 좌우할 수 있는 정치적 분기점입니다. 한비자의 권위와 분산의 지혜, 손자의 전략과 심리전의 통찰을 실천에 옮기신다면 이번 협상은 위기가 아닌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음, 그러나 반대로 실행 없는 외교, 정치적 검증 없이 체결된 협정은 민주당의 프레임에 갇히는 재선의 장애물이 될 뿐만 아니라 또다시 머그샷을 찍는 굴욕의 검은 그림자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